안녕하십니까, 이리온 리서치입니다. 오늘 원래 녹음 안 하려고 그랬는데 지금 <laughs> 나머지 자료 쓴 사람들이 다 지금 일단 테스트하고 있는 중이어서.
네. 네.
저는 미국 증시가 요새 뭐 이게 무슨 변동성이 그렇죠.
변동성이 너무 심하죠. 예. 예.
오늘 지금 장 시작했는데 어제 미국은 빠졌지만 이제 또 아마존이랑 스냅이 잘 나왔으니까 뭐 우리는 뭐 그 논리가 나오는데 도대체 테크 쪽에 뭔 일이 생기는 거예요?
네. 급등을 하고 있죠. 예.
이렇게 막 어제 굉장히 좀 변동성이 크다 보니까 특히 아마존은 저번에 약간 가이던스에 대해서 좀 자신 없어 했는데 또 실적은 잘 나왔다고 하고 뭐 이런 문제예요.
네네. 네네.
근데 메타 얘기를 쓰셨는데 이거 얘기 좀 해봅시다. 일단 하면서.
네. 뭐 전일 메타 이제 정규장에서 26% 이상 급락을 했습니다.
음, 음,
사실 뭐 이렇게 큰 기업이 26%나 이렇게 빠져들 일인가 이런 생각들도 좀 하실 것 같긴 한데요.
음,
일단 뭐 이제 4분기 실적 자체는 크게 문제는 없었던 것 같아요. 이제 1분기 전망에 대해서 좀 문제가 불거졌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이제 그 이유 중에 하나가 기존의 Family of Apps라는 부분이 있는데요.
음, 음, 음,
그 부분이 성장이 둔화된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단락에 보시면 좀 코멘트를 좀 해놨는데, 이제 애플이 개인 보호 정책을 변화를 줬죠.
음,
사실 이건 조금 된 얘기긴 하지만 아실 거예요. 이제 애플의 이제 아이폰을 이렇게 쓰시다 보면 신규 앱을 깔고 신규 앱을 깔면서 이제 작동을 시키면 바로 처음에 나오는 게 이제 앱 추적 금지 요청을 할 거냐 말 거냐 선택을 하게끔 돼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이제 개인 정보가 이제 광고 쪽으로 연결이 되는 거를 할 거냐 말 거냐 이런 거를 선택을 하게끔 돼 있는데, 만약에 안 하게 된다라면 이제 그 내가 선호하는 뭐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아이템들이 이 광고 회사로 연결되지 않는 그런 이제 역할들을 하게 되죠. 그래서 아시다시피 이제 기존의 페이스북 같은 경우는 이제 온라인 광고 수익이 상당히 크게 차지를 하잖아요. 그래서 이번 실적 발표할 때 이 애플의 개인 보호 정책으로 인해서 연간 매출액에 약 100억 달러 정도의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음,
2021년 매출 기준으로 보면 약 9% 정도죠. 이제 9%가 감소할 수 있다 이렇게 언급을 한 겁니다.
음,
더불어서 이제 그동안에는 이제 페이스북이 거대 온라인 광고 매체였는데, 기존에 이제 아시는 것처럼 이제 틱톡이나 유튜브나 이런 여러 가지 다양한 이제 매체들이 생겼잖아요.
음,
그래서 온라인 광고 시장이 이제 경쟁이 심화되고 있다 이렇게 언급이 됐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리얼리티 랩스라고 그래서 우리가 이제 기대감을 많이 갖고 있는 가상 환경 관련된 부분인데, 이 부분에 이제 요번에 처음으로 이제 그 breakdown을 좀 시켰어요.
음. 음.
구분을 해서 알려줬는데, 이제 연간 손실액이 약 100억 달러, 작년에는 66억 달러였는데 매출 규모로 보면 이제 2021년 매출 규모가 23억 달러인데 손실이 100억 달러 이상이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니까 매출이 올라가는 속도 또는 이제 매출이 차지하는 비중은 크지 않은데 손실 규모가 상당히 크다라는 측면에서 이런 부분이 좀 더 우려 요인으로 좀 작용을 했던 것 같아요.
음.
즉 이제 성장을 해야 되는데 기존의 온라인 광고 시장에서 나오는 이제 매출, 그러니까 수익은 감소할 걸로 예상이 되고, 성장을 해야 되는 부분들은 이제 손실이 크거나 성장의 속도가 더디거나 이런 부분들에 대한 우려가 좀 확대가 된 거죠. 그래서 1분기 guidance조차도 이제 시장의 컨센서스가 이제 매출액이 300억 달러였는데 이제 270억에서 290억 달러로 guidance를 조금 낮게 주면서 이 부분도 같이 이제 영향을 받았던 것 같아요. 다음 그러니까 표 1번을 이렇게 보시면 그 성장에 대한 우려 요인이라고 이제 얘기하는 거는 어떤 거냐면 분기별 실적표에 보시면 total revenue에서 YoY 추이를 이렇게 보시면 작년 2분기가 56% 고점을 찍고 지금 이제 작년 3분기도 낮아지고 성장률 자체가, 그리고 작년 4분기도 이제 더 낮아졌습니다. 그래서 1분기도 더 낮아지겠죠, 이제. 2021년 1분기 매출액이 256억 달러였으니까 guidance 기준으로 보면 guidance 평균치 기준으로 보면 약 10% 정도로 이제 성장률이 더 성장하는 폭이 좀 둔화되겠죠.
음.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이제 시장에서 좀 우려했던 것 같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더불어서 이제 다음 페이지의 표 3번을 이렇게 보시면, 표 3번은 이제 FAANG 업체들 valuation 비교를 해놓은 건데, 이제 여타 업체들에 비해서 메타가 이제 valuation이 그렇게 비싼 편이 아닙니다.
싸죠.
싼 편입니다. 근데 이제 valuation이 싼데도 불구하고 26%나 하락했다라는 거는 이제 지금은 이제 valuation 문제가 아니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는 거죠.
페이스북이 상대적으로 괜찮았죠. 예. 음.
그래서 향후의 전망 자체가 어떤 업체들이 좀 좋으냐, 이게 좀 이제 관건이 될 것 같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이번 실적 발표 시즌을 통해서 빅테크 업체들이 이제 주가들이 향방이 좀 많이 갈렸는데요.
음.
작년 4분기 실적에서 이제 1분기 이후에 대한 전망을 좀 긍정적으로 했던 업체들이 애플, 구글, 뭐 AMD 이 정도였던 것 같습니다.
음. 음.
반면에 좀 이제 약간 불확실성이 높다 이렇게 언급을 한 업체가 메타, 뭐 아마존은 이제 오늘 새벽에 발표를 했지만 인텔 같은 경우도 뭐 좀 불확실성이 있는 걸로 이제 언급을 했죠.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 빅테크 업체들이 향후 전망 자체가 지금 양극화되고 있다라는 거고요.
음.
그 이유가 아마 이제 점유율을 잃고 있는 업체와 아니면 이제 개인이 하는 얻고 있는 업체가 서로의 느끼는 체감적인 이제 지표들이 좀 다른 거 아니냐 이렇게 이제 보고 있습니다.
사실 오늘 지금 아마존에 대한 기대가 되게 높잖아요.
네, 아마존 시간외 주가로 뭐 14% 이상 지금 상승을 하고 있는데,
시간에서. 근데 아마존도 내용을 가만 봤더니 아까 얘기 들어보니까 뭐 이렇게 한 얘기를 들어보면 클라우드 쪽이 확 성장한 건 아니고 결국 리비안인가 그 하여튼 그 뭐죠?
네, 네. EPS가 이제 기대치를 큰 폭으로 상회했던 이유는 그 리비안의 평가 이익이 일회성으로 반영됐기 때문이고요.
예. 그렇죠. 그랬을 때 어떻게 봐야 돼요?
아,
섹터 담당자 입장에서 일회성으로 반영됐을 땐 그 EPS 확. 다음에 만약 리비안이죠?
어,
리비안인가? 헷갈리네.
네네.
그게 만약 평가가 좀 바뀌면 그만큼 또 손실로 토해내네.
주가가 빠지면 뭐 나중에 이제 팔지 매각을 하지 않는다면 이제 평가 손실로 반영이 다시 되겠죠.
음, 음, 그렇죠.
예. 근데 이제 기존의 그 일회성 이익을 빼고 operation income, 즉 영업이익을 이제 살펴보면 좀 둔화세가 계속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음, 음,
1분기까지도 이제 1분기는 통상적으로 이렇게 4분기 대비 떨어지거든요.
음,
왜냐하면 seasonality 또는 이제 계절성 이벤트들이 4분기에 많이 몰려 있다. 1분기 좀 줄어드니까 그런 영향들도 좀 있고요.
음,
이제 아무튼 1분기 guidance는 하락하는 걸로 주지 않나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만 이제 주가가 강세, 여전히 뭐 이제 시간외 주가 강세인 거는 이제 아마존 프라임 가격을 이제 인상을 하겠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음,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좀 이제 반영이 되고 있다 주가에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여튼 제가 볼 때는 이제 뭐 글로벌 빅테크 업체들이 주요 미국 업체들인데
음,
전망을 이제 다르게 주는 거는 사실 2021년도에는 작년에는 대부분 이제 같은 방향으로 좋게 양호하게 좀 줬던 것 같아요.
음,
근데 이제 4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올해 1분기부터는 이제 좀 갈리고 있는 게 아닌가. 제가 볼 때는 그런 부분들이 이제 수요에 대한 이제 성장세가 좀 둔화가 되면서 서로의 점유율이 좀 이제 얻을 수 있는 업체들은 그래도 EPS growth가 좀 더 높을 거고, 그렇지 않은 업체들은 EPS growth가 좀 더 낮아지는 그런 이제 현상들이 좀 나타나지 않을까, 즉 차별화가 나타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저는 이걸 아침에 이제 아까 농담처럼 이거 녹음할까 말까 했던데, 하여튼 이제 이게 이제 화두가 방향을 좀 봐야 되는데, 지금 이제 오늘 뒤에 매크로를 같이 녹음했으면 하고 싶었던 내용이 뭐였냐면, 하여튼 multiple 요인들은 되게 부정적으로 가고 있잖아요.
네.
지금 네거티브하게 지금 다들.
그렇죠. 네, 네.
그렇다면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EPS 얘기를 많이 하고 있지만 또 실적 나온 거 봤더니 미국 기업들도 어제 스냅이나 이런 거 빼고는 다들 guidance가 안 좋아지더라고요.
네네. 뭐 이제 아까 그 valuation peers 이렇게 보시면 그 표 3번 이렇게 보시면 EPS 성장률 보시면 대체로 2021년 대비 2022년이 되게 다 낮아져요.
네.
그러니까 이제 작년에 성장이 되게 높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죠.
그 둔화세는 이제 어쩔 수 없는 현상이긴 하겠지만 여기서 이제 문제는 이제 매크로적인 측면에서 긴축이 이제 시작이 될 거라는 점이죠. 그거는 이제 요구 수익률, 이제 기대 수익률을 높여야 하는 요인들로, 즉 이제 multiple이 discount를 받을 수밖에 없는 현상들이 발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주가적인 측면에서는 기업이 이익이 성장을 하더라도 multiple 배수를 높게 받지 못하는 현상들이 나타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장이 이걸 기대하는 것 같아요. 오늘 얘기들 하는 게 오늘 고용 오미크론 때문에 미국도 확실히 그 고용이 좀 안 좋거든요.
네,
내일 아침에 이제 고용 지표가 안 좋게 나올 거니까 연준이 이제 좀 긴축에 대한 어떤 발언들이 좀 더 순화될 거다.
네,
그게 얼마 전에 여러 가지 연준 위원들이 말을 갖다가 좀 약간 완화적으로 한 부분도 있다고 얘기해서 그 기대가 높고 또 아마존 기대도 있으니까.
네, 네, 네,
그런데 과연 이게 반등 이상의 의미를 가질 수 있을까?
네,
오늘 아침에 이제 아까 전략할 때는 좀 매크로 아까 했던 얘기인데, 제가 어제 좀 약간 놀랬던 거는 이씨 그 영란은행이 굉장히 빨라졌거든요. 뭐 매크로도 같이 보시니까 워낙 매니저를 하셨으니까 드린 말씀이지만 두 번 연속 올렸고, 이제 연준 영란 위원들 9명 중에서 4명이나 50bp를 얘기했다는 거는 사실 미국이나 영국이나 좀 비슷한 앵글로색슨 계열이어서 아무래도 쟤네들은 저런 말을 하고 있어?
네, 네,
뭐 이런 얘기가 나올 것 같고, 전 내일 고용지표 좀 안 좋게 나와도 지금 연준에서 후퇴할 이유가 없어요. 왜냐하면 지금 어떻게든지 간에 물가를 좀 잡고자 하는 의지가 강하다 보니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시장에서 이제 너무나 이제 뭐 우리가 좋아하는 말이죠.
네.
저도 그냥 기업만 보면 되지 않냐 얘기하는데 참 그게 어렵다는 거를 많이 느끼지 않으셨나요? 매니저도 오래 하셨고 하셨으니.
아, 그렇죠. 이제 뭐 펀드 매니저 입장에서는 이제 뭐 벤치마크를 따라가는 입장에서는 기업 이제 주가가 하락을 하더라도 이제 양호한 이제 좋은 기업들을 픽해서 그 비중을 좀 많이 이제 실어 놓으면 이제 아무래도 이제 상대 수익률이다 보니까 시장이 하락하더라도 덜 하락하는 이제 포트폴리오를 짤 수 있는데 개인 투자자들이나 또는 절대 수익을 추구하는 펀드들 같은 경우는 펀드 편입 비율 자체를 조절을 하거나 여러 가지 다른 방법들을 헤지 수단들을 찾아야 되는 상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지금 상황에서는 대단히 그 변동성이 심하기 때문에 그거조차도 좀 쉬운 상황은 아니다.
그러니까.
상당히 어려운 장이 지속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근데 변동성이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미국의 그 큰 시총 기업들이 저렇게 움직일 때, 그러니까 파도로 치면 막 파도가 풍랑이 막 일고 있는데 여기서 우리가 배 머리를 항구를 향해서 우리가 원하는 항구를 향해서 편하게 갈 수 있을 것인가, 순풍을 달고서 그 쉽지 않아 보여서 좀 조심해야 되는 구간 아니냐 지금은 보고 있고요.
네. 네.
반등을 잘 활용하셔야 된다. 그래서 오늘 제가 칼럼도 하나 썼는데 거기다가도 다른 선택지가 놓여 있는데 우리 근데 만약 주식 비중이 낮은 분들이라면 당연히 이번에 한번 좀 반등을 노린 매매가 가능했을 거고 이미 좀 반등이 진행됐으니까. 근데 주식 비중이 이미 높고 레버리지 비율이 높은 분들이라면 여전히 저는 조심스럽다. 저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매크로 못한 부분이 간략하게 좀 말씀을 드렸는데
네.
하여튼 코로나를 조심하십시오. 지금 누가 걸려서 아프다는 얘기가 아니라 워낙 주변에 많이 발생하니까 또 뭐 자가격리하고 또 뭐하고 아우 요새 일을 진행을 못하겠어요.
아, 네. 오늘 네.
지금 뭐든지. 그래서 하여튼 조심스러운 시기 아니냐. 이 정도에서 마무리 짓죠.
네, 알겠습니다.
<laughs> 예, 함께 고민하시죠.
네. 함께 고민하시죠.